안녕하세요. 예, 나의 해방일지 오늘은 자책으로부터 해방이라는 말씀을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자책은 제가 느낄 때는 역할적인 부분에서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딸로서, 자녀로서 부모님께 어, 효도하지 못했던, 잘해드리지 못했던 거에 대한 자책. 그리고 어, 부부로서 아내가 남편에게, 남편은 아내에게 어, 제대로 하지 못했던 것들에 대한 자책. 그리고 특히나 이제 엄마들, 부모들은 또 자녀에 대해서 느껴가는 것들이 많죠. 잘 해주지 못했던 것들에 대한 자책. 아, 더군다나 자녀들에게 많이 아프게 했던 것들이 기억에 남아있으면 그런 것들에 대한 자책들이 마음을 많이 아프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자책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잘 살고 싶은 느낌이잖아요. 따뜻하게 위로하고 격려하고 함께하고 지지하는 그러한 원래 사람의 속성을 살고 싶은 마음에서 그러지 못했었다라는 것들에 대한 어, 인식들이 우리에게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느껴지는 것들이라 사실은 어, 이러한 것들을 지금 현재 살면 되는 거거든요. 예를 들면 옛날에 내가 해주지 못했어. 어릴 때 해줬어야 되는데 어, 내가 너무 상처를 줬어. 이런 어, 우리의 후회감 같은 거, 그럴 걸 저럴 걸 하는 이런 느낌들은 사실은 지금 느껴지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지금 현재 여기에서 미진함 없이 그때 하지 못했었던 말 지금 하고, 그때 움직이지 못했던 내 따뜻함의 행동들 지금 하고, 그때 놓쳤던 것들 지금을 살면 이 느낌은 시간이 없어서 영은요, 영이라는 건 시간의 제약이 없기 때문에 지금 현재 움직여 살면 과거, 현재, 미래 모두가 다 그 움직임으로 에너지가 돌아간다. 아, 이렇게 표현을 한번 해볼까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지나온 것들에 대한 아쉬움과 또 거기로부터 미래에 대한 두려움, 이런 것들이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현재라고 하는 지금에서 자책하거나 후회하는 그러한 느낌들을 현재 장면에서 왕성하게 살고, 어떤 대상이 아니라요. 예를 들면 내가 많이 상처를 줬던 사람이 어, 헤어졌어, 죽었어. 이럴 경우에는 그 사람한테는 할 수 없는 거잖아요.
어, 그런데 우리가 아쉬움을 느끼는 건 그 대상을 두고서 내가 살지 못했던 내 느낌에 대한 미진함이거든요. 그렇다면 지금 현재 내 주변에 있는 어떤 사람들, 어떤 상황들, 그 상황들에서 어, 느껴지는 어떤 느낌들을 살면 이러한 느낌들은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형체가 없기 때문에 덩어리거든요. 분리가 아니잖아요. 한 덩어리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만족을 살면, 그 느낌을 살면 만족스럽고 그 만족으로부터 과거에 대한 해석이 달라지고요. 또 미래에 대한 어, 삶의 방향성이 달라지겠죠. 그러니까 결국은 현재의 모든 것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어, 저도 자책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아이들에게 좀 더 살갑게 해주지 못했던 거. 참 너무 그때 힘들어서 학교를 아이가 가야 되는데 제가 일어나지를 못해서 어, 잘 다녀오라는 인사도 누워서 힘없이 하거나 아니면 못했거나 이런 것들이 제 기억에 많이 남아있어요. 그리고 다른 엄마들은 학교에 가서 어, 또 선생님도 찾아뵙고 학교 생활도 하고 어머니가 할 수 있는 활동도 하고 하는데 저는 그런 것들 거의 못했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느껴보면 마음이 굉장히 많이 지금도 아파요. 어, 그래서 이런 자책이라고 하는 것들이 엄마들에게 특히나 더 많이 예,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는 자책이 없어졌다라기보다는 해석이 다른 거죠. 그때 느껴졌던 아쉬움들, 음, 안타까움들, 미안함들, 예, 그러한 느낌들을 지금 현재 저의 삶에서 어, 딸들이 아니라, 딸이 아니라, 자녀가 아니라 어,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결국은 내가 느껴지는 그 느낌을 살지 못했던 내 삶에 대한 미진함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어, 느껴지는 느낌에 관심을 가지고 오롯이 그 순간순간을 살면 과거 미래가 현재 안에서 다 풀어집니다. 그래서 삶은 현재밖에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예, 그렇게 제가 한 점 한 점 살았죠. 그러면서 어, 제가 살았던 거에 대해서 너는 엄마답지 못해. 너는 아내답지 못했어. 이러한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한 해석이 사람으로 제대로 교정이 된 거죠. 사람은 언제나 잘 살려고 하는 존재지.
사람은 어, 도저히 내가 용서되지 않은 어떤 부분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도 사실이 작용하지 않으면 나를 아무리 이해하고 용서하려고 해도 잘 안 돼요. 근데 사실은 사람이라는 존재는 자기가 아는 만큼 잘 살려고 하는 존재다. 아는 것으로 산다. 모르는 건 죄가 아니다. 이런 부분이요. 아, 그때는 내가 아는 것이 그것이니 그렇게 살 수밖에 없었었구나. 그렇지만 언제나 잘 살려고 하고 함께함을 살고 싶어 한 그런 삶이었지. 이런 것으로부터 어, 사람은 있는 그대로 온전한 존재지. 이런 거요. 그런 사람에 대한 사실을 전혀 적용을 어, 할 수 없는 어떤 저의 행동, 제가 봐서 못마땅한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에도 내가 고집하지 않고 음, 아니야, 이건 도저히 용서할 수 없어. 그러지 말았어야 했어 하는 스스로에 대한 어, 판단에 대해서 어, 붙잡고 있었던 걸 놓고 사람이다. 사람이다. 언제나 정성을 다하는 존재. 언제나 잘 살고 싶어하는 존재. 그러한 존재라는 사람에 대한 사실을 어, 저에 대한 어, 삶에 그대로 해석을 갖다 붙인 거죠. 제대로 된 해석인 거죠. 그러니까 어, 일반적인 상대적인 걸로 해석을 했을 때는 이런 건 잘했고 이건 못했어. 너 그러면 안 됐었어. 이렇게 해야 됐었어. 이걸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에 대한 사실을 계속해서 좀 전에 말씀드린 것들을 적용하며 지금도 계속해서 마음에 들지 않을 때도 내 마음에 들지 않는 나를 탓하는 게 아니라 계속 사람에 대한 사실로 어, 내리꽂고 간 거죠. 이미 다 이룬 거야. 보시기에 심히 좋은 존재. 너는 아무 의미 없어. 예, 이런 사실을 꽂으면서 어, 또 움직이고 또 움직이고 이렇게 하다 보니 이건 잘했어, 이건 못했어. 그래, 이걸 좀 고쳐보자 하면서 제가 고치려고 했던 그런 부분들이 참 무겁고 버겁고 잘 안 되고 어, 그랬다면 이 사실을 계속해서 주장하고 어, 관심 가지고 하루 이십사 시간 내내 그 사실에 관심 갖고 삶을 살다 보니 어, 마음에 힘이 생겨요. 마음이 높고 여유가 있고, 여유가 힘이잖아요. 마음에 힘이 생기면서 삶의 에너지 소진이 어, 엄청나게 줄어들고요. 그리고 사람을 보는 선입견이 줄어들고, 제가 저 대상을 보면서 잘해야지, 내가 어, 좀 사랑해줘야지, 음, 함께 해야지 이러지 않았거든요. 대상을 보면서 느껴가는 스스로에게 관심 가지고 스스로에게 사람의 사실을 계속해서 적용하면서 어, 그렇게 삶을 살았는데 어, 사람이 다르게 보이더라고요. <laughs> 행동에 대해서 어떤 선입견이 들 때, 불편할 때 제가 보는 선입견이라는 거, 그게 금방 알아차려지고 나하고 똑같지, 한 덩어리지, 이런 것들이 또 분명해지고, 그러한 시각으로부터 다가가서 좀 불편한 이야기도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예, 그러한 것들이 삶의 변화로 많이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좀 부조화스러운 행동을 하는 사람 보면 막 또 승질내고 어, 막 큰 소리치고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어, 가만히 보면 마음이 많이 안타까워요. 그분도 사람으로 따뜻한데 어, 힘들어서, 스스로가 어떤 존재인지 몰라서, 그리고 살아왔던 삶의 방식이 그렇게 나를 지켜야만 해서 그렇게 어, 행동하고 있다라는 것이 분명하게 어, 제가 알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상대하지 않고 그냥 바라보게 되더라고요. 음. <laughs> 아유, 제 마음도 촉촉해지네요. 정말 여러분, 어, 자책이 아니라 아쉬움이 있다면 지금부터 여기서 그 삶을 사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의 그 풍성함과 여러분의 훌륭함과 여러분의 그 따뜻함이 나도 모르게 어, 자꾸만 드러나고 확인되어질 거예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사랑합니다.